네, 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여주시 대신면 천서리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어, 저희 신축 주택을 하나 이제 소개해 드릴 텐데, 어, 가격도, 가격이 굉장히 싸게 나왔습니다. 그거는 이제 추후에 말씀드리고요. 저희 주택 이렇게 보시다시피 주차, 차량 한 세 대 정도는 주차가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이쪽으로 이렇게 와보시면은, 음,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아직 준공이 안 났어요. 그래서 지금 준공 예정, 음, 중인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쪽 면에서는 이렇게, 어, 텃밭 공간을 굉장히 크게 하셨는데, 어, 이거는 이제 나중에 새로 이제 오신 분이, 어, 한 절반 정도 아니면 삼분의 일 정도만, 어, 텃밭 공간을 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뭐 잔디나 이런 거 심으셔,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저희 주택 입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는 걸어서 한 십이, 삼 분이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신 ic 차량 한 팔 분 정도면 이용 가능합니다. 편의시설, 마트, 그 다음에 이제 뭐 병원, 은행, 그 다음에 학교, 차량으로 십 분이면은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저희 주택 매매가 삼억 천만 원에 급매로 나왔습니다. 아유, 굉장히 싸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토지 면적이 백육십일 평이에요. 어, 도로 지분 없이 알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축 면적은 삼십 평입니다. 어, 건축 구조는 경량 철골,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벽돌로 마감하였고요. 난방은 엘피지, 그 다음에 이제 실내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입니다. 어, 저희 주택 그 차를 주차하시고 앞마당 쪽으로 이렇게 오시면은 우리 주택 옆으로 이렇게 넓은 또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나중에, 어, 활용만 잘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사가 많이 없는 얕은 산이 저희 주택 이렇게 경계로 쫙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산이 종중산이라 개발 여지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한번, 음, 둘러보고요. 어, 주변도 굉장히 조, 조용하고, 어, 아늑한 것 같습니다. 우리 여기 이것도 저는 사실 몰랐는데 오셔가지고 이제 주인분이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 여기 앞쪽에 확 튀어 있는 곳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어, 수자원공사에서 이제 땅을 매입을 하셔가지고 거의 뭐 주택들이, 어, 안 들어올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보시면은 주변에 이제 뭐 한 다섯, 여섯 채 정도 주택들이 들어와 있고요. 띄엄띄엄 있습니다. 그리고 동네가 조용하고 아늑하네요. 제가 우리 그 주택 실내 들어가서 실내 한번 이제 보여드리고요. 어, 그리고 데크를 좀 우리 그 주차를 하시고 오시면은 데크를 좀 넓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어, 여기는 이제 네 칸짜리 이제 신발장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중문을 지나서 먼저 오시면은, 어, 먼저 보면은 여기 이제 다용도실 공간을 또 따로 이렇게 마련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은, 어, 공간이 굉장히 좀 넉넉합니다. 아, 확 튀어 있는 우리 거실. 예, 층고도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천장은 이렇게 편백으로 마무리를 다 하셨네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렇게 보시면은 주방 공간이 있고요. 음, 여기는 나중에 오시면 식탁, 식탁 놓을 수 있는 자리를 이렇게 한쪽으로 마련해 놓으셨고요. 여기는 냉장고 한 대, 이쪽은 이제 김치 냉장고라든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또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작은 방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공용 욕실이 나오고요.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 기준으로 우측으로 오시면은, 예, 안방으로 사용 가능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욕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어, 실내도 굉장히 생각보다 넓고요. 층고도 높고, 어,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어, 요번에 이제 준공 예정인 신축 주택이라, 어, 뭐 더 이상 뭐 손을 당연히 뭐, 어, 볼 것도 없겠지만은 아주 깔끔하네요. 어, 제가 나가서, 예, 마무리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저희 주택 토지 면적이 도로 지분 없이 알땅입니다. 백육십일 평이고요. 건, 건축 면적은 삼십 평입니다. 어, 건축 구조는 경량 철골에 이렇게 벽돌로 마감하였고요. 난방은 엘피지 가스고요. 실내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입니다. 어, 가장 큰 메리트는 삼억 초반에, 삼억 천에 나온, 어, 가격인 것 같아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연락 주시면은 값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